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서울역 지하 통로 한쪽 신문을 덮은 노인이 낮게 웃었습니다. 조간신문 일면 부고 기사. 제게 검을 급서. 검은 테두리 안사진 속 남자가 바로 그 노인이었습니다. 죽었다는 사람이 살아서 자기 부고를 읽고 있었습니다. 열 발의 총성이 아니라 열 개의 꽃다발이 놓인 곳. 울음소리가 아니라 계산기 소리가 들리는 곳. 그는 자신의 장례식을 보기 위해 단 하루 동안 세상에서 사라지기로 했습니다. 이 믿기 힘든 하루의 기록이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 이야기의 충격적인 결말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스물네 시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병원 복도, 진료실 문 앞에 선 남자, 육십 대 중반, 깔끔한 코트 차림, 문손잡이를 잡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문을 열었습니다. 의사는 차트를 보고 있었습니다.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차트를 돌렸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숫자들과 곡선. 석 달 정도입니다. 노인의 손이 무릎 위에서 움켜쥐어졌습니다. 치료는 의미 없습니다. 정리하실 것 정리하세요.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복도를 걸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 젊은 부부. 아내의 배가 불러 있었습니다. 남편이 아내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노인은 그들을 봤습니다. 그들은 노인을 보지 않았습니다. 일 층 로비. 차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먼저 가 있어. 하지만 혼자 걷고 싶어. 한강 다리. 바람이 차가웠습니다. 난간에 손을 얹고 물을 내려다봤습니다. 석 달. 내가 죽으면 누가 진짜 슬퍼할까? 바람만 불었습니다. 집, 넓은 거실, 값비싼 가구들. 아무도 없었습니다. 발소리만 울렸습니다. 서재 책상 서랍. 오래된 사진 한 장. 젊은 시절 누군가와 웃고 있는 자신. 사진을 서랍 깊숙이 넣었습니다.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나야. 내일 부고 기사 하나 내줘. 내 사망 기사. 심장마비로. 예. 장례식장도 예약해. 내일 오전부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날 밤 옷장 앞 정갈한 셔츠들, 몇백만 원짜리 양복들 천천히 쓰다듬었습니다. 옷장 구석 낡은 외투를 꺼냈습니다.
이게 진짜 내 모습일까? 지갑, 카드 다섯 장, 현금 오십만 원. 서랍에 넣었습니다. 시계를 풀었습니다. 반지도 벗었습니다. 거울 앞, 낡은 외투를 입은 자신. 이상하게도 낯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조간신문 일면, 재개 건물 급서, 검은 테두리 안 그의 사진. 어딘가에선 전화벨이 울려댔을 것입니다. 장례식장엔 조문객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각, 서울역 지하 통로, 신문을 펼쳐든 노숙자 노인, 자기 부고 기사를 읽으며 낮게 웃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신문을 접었습니다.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누군가의 장례식을 보러 가야 했습니다. 서울역. 아침 출근 시간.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노인은 지하 통로 계단에 앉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피해 걸었습니다. 한 여자가 코를 막았습니다. 한 남자가 혀를 찼습니다. 오전 열 시 지하철역 벤치. 여기 계속 계시면 안 됩니다. 역무원이 말했습니다. 민원 들어와요. 노인은 일어섰습니다. 민원. 자기가 민원 대상이었습니다. 오후 한 시 무료급식소 앞 긴 줄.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한 그릇만요. 플라스틱 그릇에 담긴 국. 감사합니다. 배식하던 사람은 이미 다음 사람을 보고 있었습니다. 구석자리. 국물을 한 입 떴습니다. 짜고 미지근했습니다. 주변을 봤습니다. 다들 말없이 먹고 있었습니다. 대화 없이, 웃음 없이, 그저 연료를 넣는 시간. 오후 세 시, 편의점 앞 벤치. 십 분 뒤 점원이 나왔습니다. 아저씨, 여기 앉으시면 안 돼요. 손님들 불편해하거든요. 노인은 일어섰습니다. 점원은 돌아서서 들어갔습니다. 걸었습니다. 갈 곳이 없었습니다. 발이 아프지만 앉을 곳도 없었습니다. 오후 다섯 시 지하상가. 따뜻했습니다. 벤치에 앉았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일어나세요. 경비원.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 자지 않았습니다. 눈 감고 계셨잖아요. 일어나세요. 경비원은 노인이 떠날 때까지 지켜봤습니다. 저녁 일곱 시 네거리 신호등. 한 중년 여성이 다가왔습니다. 말없이 천 원짜리를 건넸습니다. 노인은 받지 않았습니다. 여성은 노인의 손에 쥐어주고 돌아섰습니다. 시에 감사하다는 말도 대답도 필요 없었습니다.
밤 아홉 시 서울역 지하 통로. 노숙자들이 골판지를 깔고 누워 있었습니다. 노인은 구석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골판지, 외투, 차가운 바닥, 지나가는 발걸음 소리, 어딘가서 들리는 기침, 천장을 봤습니다. 하루였습니다. 겨우 하루. 추위는 참을 수 있었습니다. 배고픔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존재가 지워지는 건 참기 어려웠습니다. 아무도 그를 보지 않았습니다. 보고도 사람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내일 자기 장례식을 보러 가야 했습니다. 그곳에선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볼까? 살아있을 땐 보지 않던 사람들이 죽으면 볼까? 다음 날 아침, 지하철역 계단. 한 남자가 내려왔습니다. 정장, 명품 가방, 반짝이는 구두. 노인은 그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 자신이 직접 뽑았던 사람. 눈이 마주쳤습니다. 노인의 입이 열릴 뻔했습니다. 김 부장. 하지만 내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지저분하게 중얼거리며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이게 진짜 내 모습이구나. 공원. 젊은 엄마가 지나갔습니다. 아이가 노인을 가리켰습니다. 엄마, 저 아저씨. 엄마가 아이의 손을 잡아당겼습니다. 쳐다보지 마. 가자. 패스트푸드점. 유리창 너머 가족들이 웃고 있었습니다. 노인의 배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물 한 잔만 주세요. 주머니에 천 원을 만지작거렸습니다. 물컵을 받아 구석 자리에 앉았습니다. 주변은 다들 먹고 있었습니다. 노인만 물을 마셨습니다. 십 분 뒤 점장이 다가왔습니다. 손님, 주문 안 하시면. 빈자리가 반이었습니다. 노인은 일어섰습니다. 약국 앞, 쇼윈도에 비친 자신, 헝클어진 머리, 때 묻은 외투, 달라진 눈빛. 약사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뭐 하세요? 손님들 불편해요. 편의점, 삼각김밥 천 원짜리. 계산대에서 천 원을 내밀었습니다. 점원은 노인을 보지 않았습니다. 밖에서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차가웠습니다. 저녁, 지하철역, 퇴근하는 사람들, 모두 집으로 가족에게. 노인만 갈 곳이 없었습니다. 한 남자가 전화하며 지나갔습니다. 저녁 뭐 먹고 싶어? 웃고 있었습니다. 노인을 보지 않았습니다.
밤, 서울역, 골판지, 천장, 이틀째. 존재가 지워지는 건 매 순간 반복되었습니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내일은 자기 장례식입니다. 그곳에선 다를까? 사람들이 자기를 볼까? 아니면 거기서도 보이지 않을까? 밤, 한 건물 앞, 검은 옷 입은 사람들이 드나들고 있었습니다. 사망 판정이 내려지기 전 언론은 이미 부고를 썼습니다. 그의 장례식장엔 아직 비어있는 관이 놓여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죽었다는 사실이 아니라 소식이었으니까. 입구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조문객들의 대화. 그분이 그렇게 많이 남기셨대요? 그래봤자 세금 떼면 반도 안 되죠. 자식들끼리 법정 싸움 나겠네요. 영정사진 속 얼굴엔 이름표가 붙어 있었지만 누구도 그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고인, 그분, 그 양반. 존재가 호칭으로 지워지고 있었습니다. 안쪽, 한 젊은 남자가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손엔 휴대폰, 전화가 왔습니다. 상속세 처리 일정 좀. 네, 지금 장례식장이긴 한데요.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노인은 그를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 아들. 옆 남자가 말했습니다. 지분 정리는 언제쯤? 아버지 장례 끝나고 바로요. 유언장은? 변호사가 내일 온대요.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돈에 대한 이야기만. 노인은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빈관. 살아있는데 이미 죽은 거나 다름없구나. 뒤에서 목소리. 실례지만 고인과 어떤 관계시죠? 정장 입은 남자. 장례식장 관계자. 아는 사람입니다. 성함이? 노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남자가 노인을 위아래로 훑었습니다. 낡은 외투, 헝클어진 머리. 여기는 조문객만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안 됩니다. 노인은 돌아섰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차가운 바람. 멀리서 장례식장을 봤습니다. 불이 환했습니다. 검은 옷, 검은 넥타이, 검은 가방, 모두 검은색. 하지만 슬픔은 없었습니다. 주차장, 고급 승용차들, 정장 입은 사람들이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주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 떨어지겠죠. 후계구도 정리되면 회복되겠죠. 웃고 있었습니다.
회사 임원들, 이십 년, 삼십 년을 함께 일한 사람들, 아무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한 남자가 노인을 봤습니다. 부사장, 삼십 년 전 자기가 발탁한 사람. 남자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뭔가 이상한 느낌. 하지만 고개를 저었습니다. 담배를 끄고 들어갔습니다. 노인은 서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처음으로 흔들렸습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도 이랬을까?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랬다는 걸. 주머니에서 무언가 만져졌습니다. 낡은 만년필. 유일하게 가져온 물건. 삼십 년 전 누군가에게 받은 선물. 떨리는 손으로 만지작거렸습니다. 다시 장례식장을 봤습니다. 빈관. 자기 자리. 하지만 자기는 없는. 돌아섰습니다. 걸었습니다. 발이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멈췄습니다. 이십사 시간 편의점 앞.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따뜻해 보였습니다. 단 한 사람. 이십사 시간 편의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노인은 유리문 앞에 섰습니다. 안은 따뜻해 보였습니다. 밖은 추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카운터에 젊은 여자. 이십 대 중반쯤. 야간 알바생. 어서 오세요. 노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진열대 사이를 걸었습니다. 손에 아무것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냥 따뜻함만 느끼고 싶었습니다. 조금만. 십 분 뒤 카운터 여자가 일어났습니다. 노인은 긴장했습니다. 나가라고 하겠지. 여자가 다가왔습니다. 아저씨, 밖에서 계시면 얼어요. 안에 계세요. 여자가 매장 한쪽 의자를 가리켰습니다. 노인은 의자에 앉았습니다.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자정이 넘었습니다. 여자가 컵라면을 들고 왔습니다. 뜨거운 물을 부었습니다. 드세요. 왜? 아저씨도 오늘 힘드셨죠? 컵라면을 받습니다. 김이 피어올랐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라면을 먹었습니다. 뜨거웠습니다. 짰습니다. 하지만 맛있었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다 먹고 컵을 들고 카운터로 갔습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오늘 유통기한 지나는 거였어요. 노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거짓말이라는 걸. 밖으로 나가려 했습니다. 아저씨. 돌아봤습니다. 여자가 핫팩 두 개를 내밀었습니다.
이거 가지세요. 오늘 진짜 추워요. 제 거예요. 괜찮아요. 여자가 노인의 손에 쥐어줬습니다. 따뜻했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도 그를 보지 않았습니다. 보고도 사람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젊은 여자는 달랐습니다. 성함이 수진이요. 아저씨는요? 노인은 잠시 멈췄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도 부르지 않은 이름. 그냥 아저씨라고 불러주세요. 밖으로 나왔습니다. 핫팩을 쥐었습니다. 따뜻했습니다. 뒤를 돌아봤습니다. 편의점 불빛, 유리창 너머 수진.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 사람은 진짜구나. 돈도 없고 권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자기를 그냥 사람으로 봤습니다. 핫팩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걸었습니다. 발걸음이 조금 가벼웠습니다. 골판지를 깔았습니다. 누웠습니다. 주머니의 핫팩이 따뜻했습니다. 사흘째, 오늘은 달랐습니다. 단 한 사람, 세상에 단 한 사람이라도 자기를 사람으로 봐줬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아저씨도 오늘 힘드셨죠? 그 말이 계속 울렸습니다. 내일도 그 편의점에 가고 싶었습니다. 처음으로. 다음 날 새벽 편의점. 수진이 웃었습니다. 아저씨, 또 오셨네요. 새벽 세 시. 술 취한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야, 여기 거지 냄새나. 여기서 자지 마. 수진이 나왔습니다. 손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뭐? 야, 너 지금. 저분도 사람이에요. 사람? 저게 사람이야? 당연히 사람이죠. 남자가 욕설을 퍼붓고 나갔습니다. 십 분 뒤 수진의 휴대폰. 점장. 네, 알겠습니다. 감봉이 아니래요. 노인은 안도했습니다. 해고래요. 괜찮아요. 알바 자리야 또 구하면 되죠. 떨리는 웃음. 왜, 왜 그랬어요? 사람이잖아요. 노인은 일어섰습니다. 돌아가야 할 곳이 있어서 밖으로 나섰습니다. 걸음이 흔들렸습니다. 가슴을 움켜쥐었습니다. 약 사흘째. 시간이 없구나. 휴대폰, 전원, 부재중 전화 백삼십칠 통.
나야. 회사로 차 보내. 서울역. 편의점을 돌아봤습니다. 유리창 너머 수진. 이 사람은 지켜야 한다. 삼십 분 뒤 검은 승용차. 회장님, 회사로 가자. 차 안. 창밖. 서울역이 멀어졌습니다. 편의점 불빛이 작아졌습니다. 수진. 주머니에 핫팩. 식었지만 버리지 않았습니다. 회사 앞. 높이 솟은 건물. 내렸습니다. 정문으로 걸어갔습니다. 경비원이 막아섰습니다. 여기 어디라고. 노인이 그를 봤습니다. 눈빛이 달랐습니다. 경비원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최상층, 회장실, 문이 열렸습니다. 비서들, 난리. 노인이 걸어나갔습니다. 누구세요? 한 비서가 얼어붙었습니다. 회, 회장님? 복도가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멈췄습니다. 죽었다던 사람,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그날 오전, 회사 비서실. 회장님 연락이 안 돼요. 어제부터 행방불명이래요. 전화벨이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긴급 이사회. 회장실. 임원들이 모여 앉았습니다. 회장님이 실종됐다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참에 누가 맡든. 회장의 아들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유언장부터 확인해야죠. 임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 회장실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낡은 외투를 걸친 노인, 헝클어진 머리, 수염, 때 묻은 옷. 임원들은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저거지는 누구야? 삼 초간의 침묵. 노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어제 제 장례식을 다녀왔습니다. 임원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들은 의자에서 일어서다 주저앉았습니다. 아, 아버지. 노인은 외투를 벗었습니다. 옷장으로 걸어갔습니다. 정장을 꺼냈습니다. 임원들은 말없이 지켜봤습니다. 셔츠, 넥타이, 재킷 하나씩 입었습니다. 천천히, 거울 앞, 정장을 입은 자신. 하지만 눈빛은 달랐습니다. 돌아섰습니다.
회장 책상, 의자를 당겼습니다. 앉았습니다. 임원들을 봤습니다. 한 명 한 명. 여러분, 제가 하루 동안 배운 게 있습니다. 사람은 죽기 전에 이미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흘 동안 노숙자로 살았습니다. 임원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제 장례식을 봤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었습니다. 임원 B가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주가 이야기, 지분 이야기, 상속 이야기, 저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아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들으십시오. 서랍을 열었습니다. 서류 한 뭉치 책상 위에 놓았습니다. 이제 진짜 유언을 남기겠습니다. 회장실은 얼어붙었습니다. 상속 구조를 변경합니다. 제 개인 재산 대부분은 재단으로 갑니다. 아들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재단. 이요? 재단 이사장은? 회장은 한 장의 사진을 꺼냈습니다. 편의점 씨씨티비 캡처. 책상 위에 놓았습니다. 이 사람입니다. 사진 속 편의점 야간 알바생. 젊은 여자. 제가 노숙자였을 때 저를 사람으로 본 유일한 사람입니다. 침묵. 이름은 수진입니다. 오늘 중으로 찾아서 모셔오십시오. 회사는 유지합니다. 하지만 노동자 복지를 대폭 확대합니다. 최저임금 직원들의 급여를 두 배로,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합니다. 임원들이 술렁였습니다. 제 개인 자산으로 보전하겠습니다. 회장이 일어섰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저는 사흘 동안 죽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흘 동안 살아 있었습니다. 돌아섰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살아 있습니까? 아니면 죽어 있습니까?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회의는 끝났습니다. 수진 씨를 찾아오십시오. 임원들이 고개를 숙이고 나갔습니다. 회장실에 혼자 남았습니다. 주머니에서 핫팩을 꺼냈습니다. 식은 핫팩. 책상 위에 조심스럽게 놓았습니다. 수진, 곧 만날 것입니다. 감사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창밖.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긴 하루가 끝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며칠 후 편의점 정장 입은 사람들. 수진 씨 맞으시죠? 회장님이 찾으십니다. 회장실.
회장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밤 고마웠습니다. 당신은 저를 사람으로 봤습니다. 세상에서 단 한 사람. 재단 이사장을 맡아주십시오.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일. 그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성함이? 수진이요. 회장님 성함은? 회장은 잠시 멈췄습니다. 하루 동안 누구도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고인, 그분, 그 양반. 김도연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말해보네요. 김도연 회장님. 회장의 눈이 붉어졌습니다. 고맙습니다. 며칠 후 편의점 앞 벤치. 수진이 컵라면 두 개를 들고 나왔습니다. 도연 씨, 또 오셨어요? 이름으로 불러주니까 좋네요. 사람이잖아요. 둘은 라면을 먹었습니다. 재단 일은 어떻습니까? 어려워요. 근데 보람 있어요. 사람들이 달라져요. 저도 달라졌습니다. 사흘 전에 뭐가 있었는데요? 당신을 만났습니다. 수진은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둘은 라면을 먹었습니다. 행복하십니까? 네. 사람들이 저를 봐주니까요. 저도 그렇습니다. 당신이 저를 봐줬으니까요. 우린 서로 본 거네요. 회장은 하늘을 봤습니다. 사흘 전 자기는 보이지 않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누군가에게 보이는 존재였습니다. 수진이 일어섰습니다. 도연 씨, 내일도 오실 거죠? 당연하죠. 수진이 웃으며 들어갔습니다. 회장은 주머니에서 핫팩을 꺼냈습니다. 그날 받았던 핫팩. 식었지만 여전히 가지고 다녔습니다. 온기는 핫팩이 아니라 그 마음에 있었습니다. 일어섰습니다. 걸었습니다. 며칠 전과 같은 거리. 하지만 전혀 다른 세상. 집, 서재, 서랍, 오래된 사진. 꺼냈습니다. 액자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식은 핫팩도 놓았습니다. 창밖, 도시의 불빛들, 수많은 사람들. 사람은 죽기 전에 이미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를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당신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까? 회장은 눈을 감았습니다. 웃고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짜로 살아있었습니다.